안녕하세요 여러분. 마지막 레시피는 아보카도랑 햄이랑 계란을 넣어서 아보카도 햄 무스비를 음, 주먹밥? 제가 그저께 마트에 가서 진짜 완벽하게 익은, 보이세요? 말랑말랑한 거? 진짜 이 완벽한 정도로 익은 아보카도를 사와서 뭘 할 수 있을까 생각해보다가 주먹밥 하면은 비주얼도 좋고 딱이겠다 해서 지금 만들어 보려고요. 제가 무스비를 한 번도 안 만들어 봤거든요. 근데 찾아보니까 캔 틀로도 만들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도 저처럼 처음 하시는 분도 제 영상만 보고 똑같이 하실 수 있게 제가 step by step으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서 오늘 같이 만들어 볼게요. 일단 이 김밥용 김을 주먹밥에 띠처럼 둘러줄 거라서 얇게 한번 잘라볼게요. 김 준비하고 나서 햄을 썰어줄 건데 저는 이거를 육 등분 할 거거든요. 그게 딱 두께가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. 안 돼!
They ask you how you are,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're fine when you're not really.
응, 이렇게 썰어야 되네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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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이거는 주먹밥 틀로 쓸 거니까 깨끗이 씻어놓을게요. 진짜 잘 익었죠? 그냥 떨어진다. 너무 잘 익어가지고. 밥은 두 주걱 가득 퍼왔고요. 여기 소금이랑 깨 넣어서 간만 살짝 할게요. 고소하게. 밥을 새로 할걸. <laughs> 음. 소금 간 살짝 할게요. 마지막으로 햄 구울 때 넣을 달달한 간장 소스를 만들 건데 이거는 선택이에요. 저는 되게 연하게 할 거라서 간장, 미림, 설탕 다 한 숟갈씩만 넣을게요. 팬에 지단 먼저 만들어줄게요. 짜잔.
캔이 기름기가 없어서 그냥 물로만 헹궜거든요. 여기다가 랩을 한번 씌워주세요. 밥이 잘 나와야 되니까. 짠! 끝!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먹지? 위에 칠리 플레이크가 진짜 신의 한 수. 여러분, 제가 이번 영상 찍으면서 느낀 게 있는데 역시 사람은 많이 먹어봐야 되는 것 같아요. 양을 많이가 아니라 다양한 음식, 다양한 재료를 많이 먹어볼수록 내가 진짜 뭘 좋아하는지 더 알게 되잖아요? 전 사실 이런 통조림 햄을 자주는 솔직히 안 먹었거든요. 집에 항상 있기는 한데 제 입맛에는 짜고 눈에 기름기가 보이니까 좀 부담스러워서 진짜 가끔 가다가 먹는 음식? 저한텐 돼지고기 햄보다는 닭고기로 만든 햄이 제 입맛에 더 맞는 음식인가 봐요. 물론 뭐 지방이 낮고 닭가슴살로 만들었다 뭐 이런 성분도 중요하긴 하지만 결국에 내가 만족스럽게 먹을 수 있냐, 이게 진짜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도 여러 가지 새로운 음식을 다양하게 시도해보는, 그걸로 요리해먹는 즐거움, 시간과 노력을 좀 들여서라도 나를 제대로 대접해서 먹는 이런 즐거움을 꼭 놓치지 않고 즐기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길 바라면서 저는 점심을 마저 먹겠습니다. 안녕.